자, 오늘은 자, 내일 여행 갈 거를 여기 있구나. 한 개? 짜장 수프. 지금 두 개 갖고 갈 거고, 불닭볶음면, 자, 짜장면 하나, 김치 달랑무, 일단 요만큼만 갖고 가고, 추어탕 하나랑 사골곰탕. 자, 현재 시간 5시입니다. 자, 6시 차를 타기 위해서 가봐야 돼요. 아, 참 대단해요, 이 사람. 아, 아직도 날이 이렇게 안 밝았는데, 3시 반에 일어나서, 방금 자전거를 다 실었습니다. 2월 24일, 금요일 되겠습니다. 오늘은, 사람이 온다. 아, 이 찻길이 되게 기네. 자전거길 언제 나오냐고, 자전거길. 아, 커피 한잔하고 갑시다. 아유, 깜짝. 커피, 커피, 커피. 아, 우리 선수 다 됐어. 아, 속이 뻥 뚫린다. 이거거든. 아, 이거야, 이거. 아, 속이 뻥 뚫려. 씨부레.
우! 우! 아! 어! 아! 아리가또! 오! 아, 이거 진짜, 이것이 무엇이냐? 내가 그동안 많이 힘들었구나, 창수야. 많이 힘들었어. 야, 얼마나 오고 싶었냐. 야, 이렇게 추운데도 즐겁냐? 아, 창수야, 진짜. 야, 여기 기억난다. 아하하하. 맞아, 여기 나 기억나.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왼편으로 갔지? 아, 아주 절경입니다, 여기. 아, 여기는 상주보가 되겠습니다. 상주보. 아, 야, 이렇게 내가 나오고 싶었구나. 그랬던 거야. 아, 그랬었어. 여기 그렇게 오고 싶었니? 어? 아, 얘기를 하지. 아, 자식. 아, 요즘 세상에 진짜 안 힘든 사람이 없어요. 아, 진짜 나라가, 아, 나라가 아니고 <laughs> 이러면 또 정책이 또 나오니까 안 되고 정말 힘들어졌어요. 물가는 오르고 월급은 개뿔. 참, 월급을 밝히기도 쪽팔리다 진짜 씨부랄. 어쨌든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힘들고 청년들은 청년대로 힘들고 진짜 안 힘든 사람이 없어요. 진짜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야, 사람들이. 어쩌면 나는 행운아일지 모르다. 이렇게 밖으로 나왔으니까. 와, 이 속에 있던 게 뻥 뚫리네. 씨부랄 것들 다 죽여버려. 어쨌든 아, 정말 이 허접한 영상을 보고 또 개가 또, 아, 뭔 얘기만 하면 저. 어쨌든 이 허접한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힐링을 받았으면 합니다. 아, 자유롭다. 자유로워, 자유로워. 그 회사에 있는 <laughs> 초보 2명 기다려봐. 내가 여기서 한 4일 동안 몸 만들어 갈 테니까 초보 2명 나 깔봤지? 내가 지금 슬슬 근육이 다시 생기거든? 기다려. 내가 복수해 줄 테니까. 아, 아주 죽여버린다 여기. 아, 이거, 야, 낙동강이 진짜 멋있네. 아, 까치. 야, 까치. 저 한 쌍의 부부 까치도 저렇게 다정한데, 아씨, 뭔 얘기라고 또 슬퍼지려고 그러네. 컷! <laughs> 월, 시, 레, 강, 월, 시, 레, 뭐야. 아, 요번 여행은, 우회를 안 하려고 합니다. 내가 2000년 4월에 국토종주를 했는데, 그때는 이화령 빼놓고 다 우회해서 다 성공해 보려고 합니다. 야, 그래야지 국토종주 했다고 말할 수 있지. 자, 우리 회사에도 그랜드슬램한 사람이 있는데, 어, 언제야? 그래, 고마워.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기가 막혀. 아, 이것이 이거.
식사하고 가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배고픈데. 짜장면. 야, 그러면은 짜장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짜장면을. 자, 낙단보 되겠습니다. 낙단보. 미치겠네. 자, 이춘삼 짜장. 이거 진짜 맛있어. 나중에 꼭 사드셔. 아. 야, 국물을 많이 한 이유가 있지. 아유, 오, 자빠질 뻔했어. 야, 오늘 4시에 일어나, 4시에 밥을 먹었는데, 참, 이제 점심 먹네. 자, 뒤처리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는 우리 저 사무실 동생이 여행 간다고 선물해 준 거예요. 아, 영식아 고맙다. 잘 쓸게. 아유, 제덕, 제덕, 심제덕이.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어? 장난해? 어휴. 자, 머문 곳은 깨끗이. 자, 쓰레기 하나 없죠? 와, 이거 바람이 너무 불어서 밥 먹을 데가 없어. 자, 저는 구미보를 찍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칠곡보를 갈게요. 눈물도 흐르겠지, 생각전이겠지. 아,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네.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낙동강 똥바람. 와, 야, 기가 막히다. 아, 야, 2000마리 되겠다. 와, 기러기! 자, 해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야, 깜깜해지면 안 돼. 오늘 진짜 재수 없으면 칠곡보 인증센터에서 잘지도 몰라요.
에? 아니요. 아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찍었어요. 예, 고맙습니다. 아우, 좋아, 좋아. 여기 딱이다. 자, 도착을 해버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하룻밤 자야겠어요. 아, 힘들어. 야, 오늘은 자, 얼마큼 왔냐? 자, 아이고, 뭐야. 97.75km. 재밌다, 재밌어. 야, 너무 재밌다. 재밌어. 자, 비비고. 아이씨, 우와, 놀래라. 좀 남겨놔. 배고파, 배고파. 상당히 배고파. 아, 삼겹살을 먹을랐더만 정육점이 없어, 정육점이. 어. 아. <laughs> 어우. 굉장히 힘들어. 근데 이렇게 한겨울에 지금 2월 24일인데 겨울에 왜 하느냐, 전에도 얘기했지만 한 3, 4일 힘든 일을 팍 하면은 실제 현실로 돌아가면 현실이 너무 행복해. 어우, 사실 내가 국토종주 지금 할 몸이 아니야. 지금 3주째 무릎 치료를 받고 있는 4주. 아우, 무릎이 너무 아파요.
나보다 더 힘든 사람 부지기수야. 근데 사람은 내가 제일 힘든 줄 알아. 감사야, 전화를 한다는 거는 술이 취했다는 얘기야. 훈아, 어디냐? 술 안 먹은 지가 한 달이 넘었구만. 술 안 먹은 지가 한 달이 넘었구만. 아유, 우리 술 안 먹어. 술을 먹냐, 그 쓴 거를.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야, 담배도 끊었는데 술을 못 끊냐? 야, 한 달을 못 끊은, 아, 안 끊은, 아, 한 달 안 먹었는데, 씨. 아, 나. <laughs> 야, 너 지금 담배를 끊었다? 그러면은, 우리 훈이는 담배를 끊어야 돼, 안 끊어야 돼?